오늘은 실바니안으로 가지고 <laughs> 놀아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 고고. 아, 여기 안 들어가네.
그게 뭐예요?
주사위.
아, 주사위는 어디 쓰는 거예요?
던지면 숫자 나오면
거기는 토이샵인데 주사위가 있어요?
꽉까도 있어요.
그러네요. 와, 실바니안이 엄청 많네요.
네.
소개 좀 해주세요.
여기는 집이고 여기 토이샵 맛있는 거 다 팔렸고 여기 마트 그리고 여기는 풍차 집이에요.
아, 그러네요. 근데 맛있는 집에는 왜 텅텅 비었어요?
맛있겠다. 맛있는 집 여기요? 여기는 이제 바, 이제 공사를 할 거예요.
아, 그래요.
이제 다른 집으로 바뀔 거예요.
와,
이제 그래서 이 집으로 바뀌었어요.
여기는 실바니안 랜드예요?
네.
음, 지금은 뭐 정리 중이에요?
지금은 어, 어 지금 맛있는 거랑 공이랑 차 한 잔 드시고.
크레페도 파는 것 같아요, 거기에는.
네.
크레페 가게네요.
네. 여기요. 맛있는 거 잔뜩.
정리 좀 하셔야 되겠네요. 그건 뭐예요?
이거는 어, 뭐 발라먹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탁 하면 맛있는 게 나와요.
아, 여기 실바니안 토끼랑 쥐랑 다 모여 있네요.
네, 야옹이랑.
양이랑. 와, 계산하는 아저씨도 있어요.
네.
이 층 집에서는 뭐 하는 거예요?
지금 일 층에서 내려와서 파티하는 중.
아, 일 층에 내려와서 파티하는 중이구나.
네.
오므라이스도 있어요.
파티가 안 중이에요.
아, 그렇군요.
맛있는 게 많이 나오면 좋겠다.
이 층 집은 굉장히 잘 정리해뒀네요.
네.
지금 다른 상점들도 정리 중이에요.
네.
음?
근데 여기에 진짜 열려져요.
어? 책이에요?
근데 여기 이렇게 했죠.
와,
그래서 딴 데 거꾸로 했을 때.
그러네요.
근데 이거 진짜 영해요. 그리고 한글.
음,
이게 핸드폰이라서 잘 안 될 것 같아.
네, 그래요.
엄마 이제 끝났어?
이제 끝낼까요?
네.
인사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
네.
안녕.